오늘은 짜파게티 더 블랙을 먹어볼게요. 짜파게티 시리즈의 신제품이고요. 요즘 농심라면에서 뭐 더 레드, 뭐 더 블랙 이런 거 붙이기 좋아하잖아요. 그런 일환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두 개를 한꺼번에 끓여 보겠습니다. 포장을 개봉하면 짜장 스프, 후레이크, 짜장 풍미유 이렇게 들어있어요. 사실 제가 오리지널 짜파게티 먹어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오리지널 짜파게티와 재료가 뭐가 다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근데 기억을 더듬어도 원래 짜파게티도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었던 것 같긴 해요. 아무튼 더 블랙이니까 얼마나 업그레이드가 됐을지 궁금해지네요. 일단 이 짜장 스프와 풍미유는 후첨이기 때문에 나중에 넣는다고 하고, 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이 두 번째 면도 넣을게요. 그 다음에 후레이크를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큼직한 고기 건더기가 들어가 있죠. 오리지널 짜파게티는 이런 큰 고기 건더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물을 넣고 끓인 다음에 물까지 버리고 가져오겠습니다. 가져왔습니다. 사실 물 버리면서 왕고기 몇 개를 버렸습니다. 아깝네요. 참 이런 비빔면들은 건더기를 온전히 보존하고 물 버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실 채를 쓰면 되는데 또 채라는 게 설거지하기가 귀찮거든요. 어쨌든 짜장 스프를 넣었고요. 짜장 스프 자체는 기존의 짜파게티랑 별 차이가 없죠. 생긴 거로 보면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짜장 풍미유. 정말 이름 그대로 이걸 넣어줘야 풍미가 확 살아나죠. 역시 어떤 음식이나 이 기름이란 게 필수품입니다. 이 짜파게티 블랙도 그렇고 오리지널 짜파게티도 그렇고 다 분말 스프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신생 짜장라면들은 액체 스프가 많죠. 근데 블랙은 여전히 오리지널을 계승해서 분말 스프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비는데도 냄새가 너무 고소해요. 풍미유가 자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비벼졌으니 덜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번에 짜파게티 블랙이 맛은 업그레이드 되었을지 몰라도 양이 오히려 오리지널 짜파게티보다 줄어들었다는 말이 있거든요. 사실 원래 짜파게티도 양이 많았다고 느낀 적이 없었는데 원래 아무래도 비빔면들이 국물라면보다는 양이 적게 느껴지죠. 국물이 없기 때문에. 라면 두 개를 싹싹 숟가락까지 사용해서 긁은 결과가 이 정도입니다. 라면 두 개를 끓였는데도 뭐 결코 많다고 할 수는 없죠. 근데 실제로 오리지널 짜파게티보다 양이 줄어들었는지는 비교 검증이 안 되니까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짜파게티 블랙. 근데 이 양이 사실 건더기가 물을 버릴 때 몇 개 희생됐기 때문에 그것도 감안을 해야 되겠지만 사실 뭐 그거는 별 차이 안 나겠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면도 그렇고 짜파게티도 그렇고 항상 잘 팔리는 라면들인데 맛이 바뀌었다는 말이 많았었죠. 이번 신라면은 더 레드로 그거를 만회한 것 같고 짜파게티는 이번에 더 블랙으로 만회하려는 것 같은데 기존 짜파게티와 얼마나 다른지 또 요즘 그동안에 많이 나온 신생 짜장라면들은 어떻게 다른지 비교를 해보면 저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 물론 상당히 맛이 진해진 거는 확실히 느껴집니다. 근데 이미 대체제들이 너무 많이 나왔고 또 짜파게티의 한정에서도 사천 짜파게티가 있죠. 매콤한 그거 여전히 맛있거든요. 그런 라이벌들이 많은 환경 속에서 이 제품이 얼마나 우위를 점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짜파게티라는 명성에 맞는 제품이긴 하고요. 아까 보았던 이 큰 고깃덩어리 이런 것도 많이 들어있어서 씹는 맛도 더 좋아졌고 확실히 오리지널보다는 업그레이드 된 게 맞거든요. 후레이크로 넣었던 야채들도 그렇고 씹는 맛이 상당히 좋아요. 식감도 업그레이드 됐고 맛도 당연히 업그레이드 됐고 농심 더 블랙 프리미엄 라인답게 뭔가 개선시키려고 하는 노력은 많이 보여요. 포장을 다시 보면 면은 건면으로 바뀌었고 또 하나 특이한 게 고칼슘이란 말도 들어있습니다. 사실 라면에서 건강을 찾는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긴 한데 그래도 칼슘도 들어있다니까 좋은 거죠. 칼슘은 좋은 거니까. 어쨌든 결론적으로 맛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워낙 짜파게티가 맛있는 라면이기 때문에 거기에 뭔 짓을 하든 뭐 맛이 없겠습니까?